만랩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코인 투자를 지향하는 코인 만랩입니다. 주말장이죠. 지금까지 보통 주말장은 암호화폐 시장이 내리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 주의 경우 주중에 암호화폐가 많이 올랐던 만큼 이번 주는 주말에도 오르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게 되는 하루네요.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꽤 묵직한 소식들이 있어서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코인만랩 채널을 운영하는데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똑깍! 첫 번째 가져온 소식은 이더리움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이 엘살바도르 관련 부정적인 견해를 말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는 조금 전에 끝난 레딧 포럼에 참석해서 지금 엘살바도르에서 비트코인 사용을 의무화하는 것은 암호화폐 업계가 중요하게 여기는 자유를 침해하는 행위라고 말하고 기업에 대한 특정 암호화폐 도입 의무화는 암호화폐 시장에 위배된다고 표현했습니다. 실제로 엘살바도르의 경우 비트코인법 칠 조에 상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하는 사람은 비트코인을 결제수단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조항이 포함되어 있어서 모든 판매 업체는 비트코인 결제를 의무화해야 함을 명시하고 있는데요. 비탈릭은 이 부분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언급한 것입니다. 이게 참 맞는 말이기도 하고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기도 하고 그러네요. 그 누구도 특정 암호화폐를 국가가 대놓고 지지하는 것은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말하기는 힘들 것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곧이곧대로 의미를 반영하게 되면 어떠한 단체에서도 특정 암호화폐를 지지할 수 없고 심지어 국가에서 만든 씨비디씨를 사용하라고 권하는 것도 문제라고 해석될 수 있는 것이죠. 오잉, 생각해보니 씨비디씨 꺼져 라고 말하고 싶은 비탈릭의 큰 그림인가? 저는 비탈릭 부테린이 말한 것은 그렇게 되면 정말 좋겠다는 이상향의 방향성만큼은 공감하지만 만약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 법정 화폐를 해놓고 국민들에게 웬만하면 써줬으면 좋겠어 라는 정도의 방향성만 내비쳤다면 엘살바도르의 법정 화폐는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기는 합니다. 게다가 엘살바도르의 재무부 장관은 비트코인과 치보 월렛 사용은 전적으로 선택사항으로 암호화폐를 지원하지 않는 기업이 불이익을 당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죠. 물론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런 말을 했다 해도 비트코인 채택에 꽤 큰 부담을 느끼긴 하겠지만 말이죠. 암튼 비탈릭 말도 틀린 게 아니고 현실적으로는 비탈릭 말처럼 하는 게 쉽지 않은 이래도 문제 저래도 문제라는 생각이 드는 소식이었습니다. 다음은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암호화폐 관리 감독을 위한 행정명령을 내릴 것을 고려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회의인 엔에스씨 대변인은 랜섬웨어 등의 사이버 범죄 대응을 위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광범위한 관리 감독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이야기가 나오기 하루 전에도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관리 감독에 행정명령이 포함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언급한 적이 있어서 아무래도 이 부분은 진행이 될 확률이 커 보입니다. 이미 미국 행정부는 랜섬웨어와 사이버 범죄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삼십 개국과 회의를 진행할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는데, 미국이 중심이 되어서 전 세계의 사이버 범죄를 예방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제도가 곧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지네요. 제가 이 소식을 가져온 이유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암호화폐 관련해서 각종 제재나 추가 법안 등이 통과되는 것을 마냥 악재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는데, 법안이나 제재의 내용에 따라 크게 달라지긴 하겠지만 보통 이러한 제한사항이 하나 둘씩 생기는 것은 암호화폐 시장에는 장기적인 호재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다른 거 다 차치하고라도 일단 이러한 법적 규제가 하나 둘씩 탄탄하게 만들어지면 실제 암호화폐 시장의 크기를 좌지우지하는 각종 기관과 기업들이 암호화폐 투자를 시작하거나 이미 시작했다면 투자 비율을 크게 늘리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이죠. 물론 제한사항이 생기는 것은 투자 위축이 될 수 있으니 당장의 단기 악재가 될 수 있겠지만 시장이 점점 건강해진다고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장기 호재로 해석해도 무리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일단 미국이 주도를 하는 것도 전 마음에 들어요. 만약 중국이 먼저 이와 같은 부분을 주도하게 된다면 조금 좀 찝찝한 마음이 생기지 않을까 싶고 말이죠. 제도가 만들어지게 되면 금융 규제는 물론 경제 혁신, 국가 안보 분야를 다 포함하는 제도가 만들어진다고 하니 기대를 좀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은 즐거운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는 날입니다. 만렙이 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이렇게 자막을 착실하게 넣는 정규 영상은 확인된 팩트를 기준으로 예측성 언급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 아닌 이상 다루지 않고, 라이브 방송에서는 반대로 소문과 예측성 소식들 그리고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 많이 반영된 내용을 중심으로 방송이 진행됩니다. 오늘 새벽에 도지코인 핵심 개발자 중 한 명인 우리 공주 미치 루미님께서 스페이스 X와 관련된 공식적인 두 번째 언급을 했습니다. 코인만랩이 스페이스 X와 도지코인 노드 관련 정리를 한 최초의 유튜버일 거예요. 그만큼 가장 많은 정보와 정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오늘 저녁에 이와 관련된 추가적인 내용을 정리해보려 합니다. 여러분을 만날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가슴이 선덕선덕해지네요. 그럼 우리는 오늘 저녁 라이브 방송에서 보는 걸로 하고 오늘 준비한 소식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